민수기 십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이십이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시체를 만진 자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누구든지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만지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막을 더럽힘이라. 그가 이스라엘에서 끊어질 것은 정결하게 하는 물을 그에게 뿌리지 아니하므로 깨끗하게 되지 못하고 그 부정함이 그대로 있음이니라. 뚜껑을 열어놓고 덮지 아니한 그릇은 모두 부정하니라. 그 부정한 자를 위하여 죄를 깨끗하게 하려고 불사른 재를 가져다가 흐르는 물과 함께 그릇에 담고 그 정결한 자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그 부정한 자에게 뿌려서 일곱째 날에 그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그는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저녁이면 정결하리라. 이는 그들의 영구한 율례니라. 정결하게 하는 물을 뿌린 자는 자기의 옷을 빨 것이며 정결하게 하는 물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부정한 자가 만진 것은 무엇이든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만지는 자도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아멘. 어, 어린이날 새벽입니다. 오늘 새벽에도 변함없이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모든 예배자들 위해, 기도자들 위해 하나님의 은총이 오늘도 변함없이 풍성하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 또 어린이날이니까 어린 아이들을 둔 가정은 뭐 늘 정겨운 시간, 행복한 시간을 보내야 되지만 특별히 오늘 또 정겨운 시간 아이들과 같이 보내기를 바라고요. 휴일인데 여전히 병실에 있는 분도 계시고요. 또 몸이 여전히 아파서 힘든 분들도 계십니다. 같은 교회에 있지만 이렇게 상황이 다릅니다. 그런 분들 위에는 하나님의 위로가 어느 때보다 풍성하고 또 빠른 회복이 꼭 하나님으로부터 오기를 기도합니다.
아, 민수기 십구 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정결하게 하시는가에 관련된 장입니다. 우리는 읽지 않았지만 앞에 문, 어, 문맥에 해당되는 일 절부터 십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붉은 암송아지를 태워서 만든 재를 가지고 정결의 물, 잿물을, 또 부정을 씻는 물, 표현은 다양하게 나오는데 그 물을 준비시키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그 잿물을 사용해서 시신에 접촉한 자를 깨끗하게 하는 방법을 설명해 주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직접 설명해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냥 관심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싫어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굉장히 민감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십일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시체를 만진 자는 이레 동안 칠 일 동안 부정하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번 지난번에도 언제 한번 설교 때 아마도 김금호 목사님이 언급한 걸로 기억을 하는데, 왜 시체를 만지면 부정한가? 이 부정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거룩한 하나님과 반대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근데 시신은, 이 시신이라는 것은 죽음에 패배한 결과물이거든요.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인간은 이 결과를 늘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죽음에 패할 수밖에 없죠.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신 거지 그 전까지 모든 인간들은 죽음에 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죽음에 진 이 시신, 그래서 이 죽음 자체는, 시신과 그 죽음은 생명이신 하나님과 영원하신 하나님과 반대되는 속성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반대되는 속성을 처한 것도 부정한 것이며 그것을 만지는 것도 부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시신을 만졌다는 이유만으로도 그 사람은 부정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그냥 넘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완전히 반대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부정을 해결하는 방식은 단순하지만 반복적인 순종을 요구합니다. 셋째 날과 일곱째 날 정결의 물을 부정한 사람에게 뿌려야 합니다. 그게 십이 절 말씀이죠. 그렇지 않으면 십삼 절 공동체에서 끊어져야만 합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나님은 엄격하실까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또 민수기에서도 반복해서 강조하듯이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고 또 죄는 전염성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사람의 부정이 방치되면 그것은 곧 하나님의 장막, 즉 거룩한 공동체 전체를 더럽히는 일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죄의 오염을 매우 심각하게 여기시고 그래서 아주 엄격하게 다루고 계시는 장면이, 모습이 오늘 십구 장에 잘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이십일 절을 보면 그들에게 물을 뿌린 자들만, 그들은 정결한 자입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물을 뿌린 자들마저 저녁까지는 부정하다 보시고 그래서 그들은 옷을 빨고 몸을 씻어야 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굉장히 예민하고 엄격하시다는 거죠.
그래서 십사 절부터 십육 절에서는 그 시신 접촉의 예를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장례식에 참여했어요. 시신을 접촉했습니다. 전쟁을 하다 보면 시신을 접촉할 수밖에 없죠. 뭐 그런 자들이 포함됩니다. 또 무덤 근처에 있는 자들까지도 모두 부정하다고 십사 절부터 십육 절에서 규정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들도 우슬초의 정결을 그들에게 우슬초의 정결의 물을 적셔가지고 뿌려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정결하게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게 십칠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정결의 물을 뿌리지 않으면 다시 한번 강조하시죠. 이십 절에서 공동체에서 끊어져야만 했습니다. 죄는 오염성이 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편 오십일 절, 오십일 편 기자가 바로 이 장면을 떠올리고 기도하는 그 고백이 나오는데 그게 시편 오십일 편 칠 절 말씀입니다. 칠 절 말씀 보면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이 고백을 어, 이 민수기 말씀을 떠올렸겠죠. 떠올리면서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정결하게 나오기를 소원하는 그 간절한 고백이 이곳에 잘 담겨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렇게 함께 본문을 읽었지만 오늘날 우리는 이 정결 예식을 행하진 않습니다. 어느 교회에서도 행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때문에 그렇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 말씀 보시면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이제는 예수님의 피가 모든 죄를 씻어주시는 유일하고 완전한 정결의 물입니다. 다른 물은 필요가, 필요가 하지 않아요. 그래서 따라서 오늘 말씀을 문자적으로 받아들여서 뭐 몇몇 분, 몇몇 교회는 여전히 그런다고 그래요. 뭐 이스라엘에서도 그런 교회가 있다고는 하는데 장례식 참석을 피하거나 장례식에 가서 다 먹은 밥그릇을 반드시 덮어두거나 아니면 다녀온 후에, 장례식 다녀온 후에 나는 앞으로 칠 일 동안 부정하다라고 여기는 경우가 사례가 있다고 그래요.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절대로 옳지 않습니다. 그런 생각이 오히려 부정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를, 예수님의 십자가를 업신여기는 일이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그 사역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오히려 죽은 자의 관에 손대셨고요. 죽은 아이의 손을 잡아주셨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려면 예수님이야말로 부정한 자입니다. 하지만 그분은 그렇게 하셔서 죽음에 오염된 것이 아니고 오히려 죽음을 깨뜨리셨습니다. 죽음을 이기셨거든요. 우리는 오늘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역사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지 민수기의 정결의 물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제시된 정결의식을 그래서 교회가 우리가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럴 필요가 없게 된 거죠. 예수님 때문에. 그렇다면 오늘 이 오늘과 같은 이 구약 본문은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려 하시는 걸까요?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은 죄를 심각하게 다룬다는 것, 물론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더 나아가서 가만히 보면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부정, 그 부정을, 그 부정마저도 하나님께서는 심각한 부정으로 여기신다. 이 메시지가 이 말씀에 아주 분명하게 담겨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시신 접촉은 눈에 띄는 부정이 아닙니다. 시신을 접촉했다고 손에 뭐가 묻는 것도 아니란 말입니다. 물론 막 피가 막 흐르는 시신을 만졌으면 그렇겠지만 그냥 일반적인 시신 접촉은 손에 아무것도 묻지 않습니다. 손에 피를 묻히는 살인도 아니고 남에게 큰 피해를 주는 도둑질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눈에 띄는 범죄도 아니란 말이죠. 죽음을 접했다고 당장 그 사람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 것도 아닙니다. 사람들은 그냥 그래서 지나치기 쉬워요. 시신을 만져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여러 번 아무래도 입관식 그전 교회에서는 그 참예를 해야 됐기 때문에 어, 집례자가 그 시신에 손을 얹고 기도를 합니다. 처음 해봤는데 나중에 익숙해졌지만 어, 별로 그렇게 기분은 썩 좀 그래요. 이런, 이런 강대상 만지는 기분이에요. 그냥 딱딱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저게 무슨 일이 일어난다거나 뭐가 묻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당시 사람들도 시신 접촉, 뭐가 피가 묻었으면 손을 씻겠지만 그게 아닌 이상 그냥 넘어갔을 거예요. 그냥 넘어가면 누가 알겠습니까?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지금 몹시 부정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보이지 않아도 드러나지 않는 부정이랄지라도 하나님은 다 아시고 다 보셨다는 뜻입니다. 즉 보이지 않는 부정이란 하나님께 존재할 수 없다는 말씀인 거죠. 이게 바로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외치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는 아무리 작은 부정이라도, 아무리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부정이라도, 그냥 가만히 보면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부정이랄지라도 하나님께는 다 눈에 보이는 부정이며 심각한 부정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뭐 예배 오기 전도 마찬가지고 가정에서든 혼자 있을 때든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품는 생각들, 지나가는 말들, 속으로 지은 여러 가지 마음까지도 하나님 앞에는 다 아는 얘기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조금도 숨길 수가 없다는 거죠. 예배 오기 전, 어제 예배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공, 시간의 공백이 있었죠. 그때 생각했던 많은 것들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 잊고 여기 나왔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잊지 않으신다. 다 기억하고 계신다. 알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숨길 수가 없고요. 그리고 이 시간은 그 하나님 앞에 우리 모든 것들이 다 드러난 시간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은혜로운 시간일 수도 있고 굉장히 뜻깊은 시간일 수도 있지만 예배 시간은 어찌 보면 굉장히 위험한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다 모든 것이 드러나 있으니까 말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아무리 보이지 않는 부정과 죄라 할지라도 아무리 작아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마치 온몸에 막 온통 꿀이 발려 있어서, 제가 비유를 생각해 봤어요. 어떻게 하면 가장 불편한 상태가 무엇일까? 요즘 온몸에 몸에 막 꿀이 발려 있는 상태 있죠. 그리고 나뭇잎이 막 묻은 겁니다. 그런 것처럼 아무리 작은 죄라도 그런 것처럼 불편하게 여기고 씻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마음을 가지라는 말씀이 오늘 말씀을 이렇게 비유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견딜 수 없는 죄에 대한 민감함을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그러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똑같이 죄에 대해서 맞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해서 당신의 백성이 하나님을 닮아 하나님과 똑같은 상태인 정결한 삶을 추구하기를, 그 삶을 따라 살기를 간절히 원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과 같은 말씀을 우리를 꾸짖는 말씀이 아니에요. 우리를 정결하게 해서 우리를 살리고 싶은 하나님의 은혜가 물씬 풍겨나는 말씀입니다. 그 정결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존재로 거듭나고 준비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를 위해서, 이러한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이 길을 위해서 하나님은 광야에서는 잿물을 주셨고 오늘 우리에게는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주신 줄 믿습니다. 그 보혈은 지금도 여전히 언제나 힘이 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늘 아버지 앞에 나갈 때 지금 우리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면서 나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잿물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고 오늘 이 시간, 오늘 이 시간도 우리가 아버지 앞에 나갑니다. 그래서 간절히 바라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오늘 이 시간도 우리를 정결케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요. 그 은혜를 의지해서 오늘 이 시간 아버지 앞에 나갈 때에 하나님께 나아감을 허락받는 은총 가득한 오늘 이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이 시간뿐만 아니라 하루를 이런 은혜로 시작하셨으니 오늘 하루 전체가 거룩하고 순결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무도 보지 못한 장면, 아무도 듣지 못한 말들, 아무도 보지 못한 생각들을, 그 모든 부정들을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를 긍휼하게 여겨주셔서 보이지 않는 죄에 무뎌지지 않게 하옵소서. 작은 부정이라도 보이지 않는 부정이라도 몹시 불편하게 느끼는 마음을 우리 안에서 회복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 이 회복할 때에 아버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주셔서 그 보혈을 의지하여 그 보혈을 힘입어 오늘도 우리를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그 피를 의지하여 회복을 넘어 온전함으로 거룩한 정결함을 덧입혀 주옵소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또 우리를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 앞에 우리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